네, 안녕하세요. 해노생입니다. 저는 이제 노르트담 대성당에 이렇게 왔는데, 어, 이제 고프로 카메라를 켜니까 여기가 좀 많이 어두워요. 그래갖고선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제 고프로가 버전이 세븐이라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어쨌든 휴대폰 카메라로 이렇게 켜게 되었고, 어, 여기 보면은 전반적으로 벽화 같은 걸로 다 도배가 돼 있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웅장하네요. 아, 샹들리에 멋있게 있고, 사람들 다 사진 찍느라 난리예요. 십육 달러도 티켓 싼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와. 근데 이게 아쉬운 게 제가 일 박밖에 안 있어갖고 오늘 저녁에 비행기를 타고 에드먼턴 돌아가거든요. 그래갖고서는 오로라는 못 봐갖고 너무 아쉬운데, 아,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볼 수도 있겠죠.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와, 진짜 이렇게 어렵게 온 보람이 있습니다. 되게 뒤에 사람들이 있어갖고 막 얼굴 함부로 찍기가 좀 그렇긴 한데, 한번 저 사람의 얼굴을 찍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해볼게요. 그래서 일단 여기 중심 부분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, 보여드리는 게 핵심이고, 그래서 저도 여기서 이따가 사진 한번 찍을, 찍겠습니다. 셀카를. 아, 그래서 일단은 노르트담 대성당은 딱 이 정도가 볼거리가 끝인 것 같아요. 전반적인 이 층, 그 다음에 이 전반부에 이 굉장히 현란한 이 부분 십자가 있고, 이 부분이, 어, 핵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노르트담 대성당 편은 어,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왜냐면 다 찍었어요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여기서 뭐 미사도 한다고 한 것 같은데, 근데 여기서 미사하면 굉장히 화려한 것 같네요. 관도 이렇게 있고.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어, 해노생이었고요. 어, 이제 여기 노트르담 대성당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짧아서 좀 실망이 있으, 있으실 수도 있는데, 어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길이가 굉장히 짧고 코스가 짧고 스팟이 굉장히 딱 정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해노생이었습니다.